준, 이예준.
이예준.
자, 우리 친구 이름은 예준이고요. 예준이는 네 살, 네 살이에요. 네 살. 여기 우리 주한이가 언, 언제 막내였는데 벌써 형아가 됐어요. 형아. 친구들도 들어오고 형아가 됐는데 우리 예준이가 엄청 아까 봤다시피 엄청 밝아요. 엄청 밝고 되게 운동도 잘하고 막 열심히 뛰어다니고 되게 잘 잘하는데 많이 동생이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잘 도와줘야겠죠?
나도 애기예요. 네.
특히 우리 친구, 우리 새로운 친구들 올 때마다 간장에 하는 얘기가 있어요. 우리 새로 왔기 때문에 우리 태권도가 아직은 낯설고 어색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형 누나들, 특히 형 누나들이 우리 예준이 잘 아껴주시고 잘 도와주시고 화장실 갈 때 같이 저기가 화장실이라고 알려도 주시고 불편한 거 있으면 얘기도 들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네! 잘할 수 있지? 네! 자, 예준아, 인사하면 고개만 숙여서 이렇게 인사하는 거 알겠지? 자, 우리 예준이가 인사할 때 우리 선배들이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. 자, 차렷 인사 박수! 예준이 여기도 해봐. 어? 진짜 잘한다. 어떻게 이렇게 하이파이브 두 번? 여기도 해봐. 여기도 해봐. 우와! 더 높이 할 수 있어요? 여기도요? 우와! 여기는 여기 여기 되면은 우리 여기 되면 진짜 천재 천재. 여기 여기. 해봐. 와, 박수! 오! 자, 우리 그리고 우리 예준이한테 주는 예준이한테 주는 또 선물이 있습니다. 우리 멋있는 우리 국제 태권도 가방 있죠? 이거 태권도 가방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예준아, 예준아, 태권도 올 때 이거 꼭 갖고 오는 거예요. 알겠죠? 태권도 가방. 그리고 네, 띠는 관장님이 처음 거는 관장님이 묶어줍니다.
이매면
자, 예준이 만세! 만세! 배 안 아프죠? 자, 박수! 자, 우리 예준이 앞으로 잘, 잘해주세요, 친구들. 자, 들어가세요. 예준이 원래 자리에 들어가세요.